Hello everyone, this is Nikki. 지난 Q&A 영상에서는 스마트 기기에 빠진 아이 영어 공부에 집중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아이가 스마트 기기 사용 규칙을 잘 따르는 게 중요하지요. 이번 Q&A 영상도 많은 분들께서 제게 질문을 하시거나 유튜브 댓글로 문의하시고 요청하신 내용들에 대해 함께 알아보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오늘의 질문은 아이가 영어 공부를 할 때 부담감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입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면 자녀의 영어 지도뿐만 아니라 자녀 교육 전반적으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 지인들께도 제 채널을 널리 널리 알려주신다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가 영어 공부에 부담감을 갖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는 우리 어른들이 아이의 속도보다는 방향에 중점을 두고 지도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 아이의 방향에 중점을 둔다는 것은 옆집 아이의 진도나 성적과 비교하며 조급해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내 아이의 발전과 장점에 집중하며 영어 지도를 하는 것이지요. 뭐든 성급하면 체하는 법이니까요. 여러분, 버들잎 이야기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예전에 태조왕건이 군사를 이끌고 행군을 하다가 목이 말라 우물을 찾아다녔어요. 그러던 중 어떤 마을에 아름다운 구름이 있는 것을 보고 그쪽으로 말을 타고 달려갔지요. 그곳에는 17쯤 된 여인이 우물가에서 빨래를 하고 있었어요. 왕건은 그 여인에게 물을 청했지요. 그러자 그 여인은 바가지에 물을 뜬 후에 버들잎을 띄어 왕건에게 건넸어요. 왕건이 여인에게 버들잎을 띄운 까닭을 묻자 여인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장군께서 목이 말라 급히 물을 마시다가 체하실까봐 염려되어 그리하였나이다. 왕건은 여인의 배려에 큰 감동을 받았다지요. 사실 우리 아이들은 사과나무와 같아요. 사과나무는 작은 묘목을 심으면 약 3년 후에 과실이 달려요. 봄이면 나무에 파릇파릇한 잎이 나고 꽃이 피지요. 여름이면 사과가 달릴 준비를 해요. 그리고 계절에 알맞게 사과나무를 잘 보살핀다면 가을에 맛있는 사과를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열매를 빨리 보고 싶은 성급한 마음에 물이나 거름을 지나치게 많이 준다면 사과나무는 병이 들고 말지요. 또는 옆집 수박은 여름부터 먹음직스럽게 달렸다며 불안해하고 아이를 재촉한다면 아이는 기가 죽고 결국엔 영어를 포기하게 되겠지요. 여러분, 아이가 부담 없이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 아이의 장점과 방향에 집중하세요. 또, 넌 영어를 아주 잘할 수 있어. 그래서 아주 멋진 사람이 될 거야 처럼 가능성을 일깨워 주세요. 그리고 아이의 영어 실력이 향상하고 목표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이번 Q&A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께서 제게 질문을 하셨던 아이가 영어 공부를 할 때 부담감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좋은 의견 댓글로 나눠주세요. 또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궁금하신 부분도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